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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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로구나. 얼씨구나 절씨구나 일편단심 사랑일세. 네, 이런 느낌으로 하긴 했는데요. 분장해서 더 똑같습니다. 아마 확인해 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.
고기도 한번 씹어주세요.
고기는 씹어야 맛이지.
<laughs> 자, 여기까지, 여기까지. 이게 더 이상 하면 너무 스포가 되니까 네, 이 방송을 꼭 보셔야 돼요, 진짜.
네, 멋진 무대 보여주신 송대관 선배님, 그리고 최수호 씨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<laughs> 공식 꼰대 나상도.
이 표정이 꼰대예요 지금. 안 돼, 안 돼. 웃어야 돼. 웃어야 돼.
아, 이제 꼰대 아닙니다. 꼰대 아닙니다. 일단 잠깐. 어느 순간 제가 꼰대가 돼버렸죠. 그런 행동을 한 적이 없는데 일단은 예, 여러분께 이 노래를 들려드린 이후에 제가 좀 해명을 하겠습니다. 금잔디 선배님의 여여 들려드리겠습니다.
자, 박수!
돌아보니 아쉬운 살아가야지. 살면은 그 얼마나 오래 산다고 거야. 있으면 있는 대로, 있으면 있는 대로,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가야지. 감사합니다.
빠질 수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번에 제가 재수수에 불러드릴 곡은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곡 내 나이가 어때서 같이 함께 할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 나이가 어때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음악 주세요.
제목이 참 공감이 가네요.
선곡 너무 좋았다. 차이 많이 나요, 저하고. 나이 차이 많이 나요.
바로 선픽.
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?
힘을 하나요, 느낌도 하나요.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혜성 씨, 혹시 추석에 다이어트 하는 거 힘들지 않았어요?
네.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자꾸 다이어트 이야기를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추석에 솔직히 맛있는 게 너무 많지 않습니까?
그렇죠.
그래서 추석 동안은 치팅데이로 제가 지정을 해놓고 활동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곧 이제 추석이 끝나니까 끝나고 다이어트를 다시 시작을 하려고 마음을 잡고 있습니다.
근데 제가 혜성 씨랑 거의 매일 통화를 하는데 매일 치팅 데이거든요. 밥을 먹으면서 굉장히 통화를 자주 해요. 어떻게 된 거죠?
형, 그럼 솔직히 우리 여기 계신 분들 계시잖아. 엊그제 나랑 목욕탕 갔잖아. 몸 봤잖아.
아, 근데 허리가 굉장히 잘록해졌습니다.
그거 말고
아, 예. 등 근육 좀 말해달라 그래서 등 근육이 또 혜성 씨가 헬스도 자주 해요. 거의 이틀에 한 번꼴로 헬스장을 다니는데 보여주실 수 있어요?
힘 줘봐, 힘 줘봐. 아니, 힘 줘봐. 오, 닌자 거북이, 닌자 거북이.
조금만 보고 형이 이게 김밥인지 아닌지 맞추는 거예요. 무슨 음식인지 맞출 수 있는 거예요.
그래.
네, 형이라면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긴 한데.
아니야, 난 못 맞출 수도 있어.
네. 정말 돼지력 점수가 정말 높을 것 같습니다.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근데 이게 돼지력이라는 이 단어가 참.
그러니까 이게 좀 서운하긴 하죠.
좀
네.
그러니까 잘하면
이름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지방력이라고.
뒤에 계신 분들은 잘 안 보이겠죠?
아니, 제가
아유, 상동이 한번 또 나중에 보라.
이러면 또 이런 거 들었다고 또.
오늘 녹화 끝나고 다 집합이다.
야, 기본 3시간이다.
했어야지, 성훈아.
기본 3시간.
자, 첫 번째 문제 바로 가겠습니다.
돼지국밥이 너무 먹는 깍두기예요.
진짜로?
응, 깍두기야. 깍두기 맞아. 여기 그게 있잖아. 부추가 있잖아. 떡볶이에는 부추가 안 들어가요, 여러분. 김치 깍두기에는 부추가 들어가 있지언정 떡볶이에는 부추가 들어가지 않습니다. 정답인가요?
잠시만요.
아, 떡볶이 맞구나.
자, 떡볶이.
아, 잠시만요, 잠시만요.
왜 떡볶이에 부추가 들어가는 거야?
난 아까 꼰대력 테스트 할 때 진짜 양심껏 했거든요. 혜성아, 양심껏 하자. <laughs> 진짜 애써 모르는 척 하는 거 다 보인다.
아니, 떡볶이에 부추가 들어간다는 거는 말이 안 됐거든. 근데 부추가 딱 있더라고. 파였군요. 아, 네, 그러면 다른 문제 주세요. 자, 정답 말씀하시지 마시고 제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맞춰지는지
자, 뒤에 계신 분들은 잘 안 보이겠죠?
도와주세요.
아니, 제가
아유, 상도 형이 한번 또 나중에 보내봐.
이러면 또 이런 거 들었다고 또.
아니, 오늘 녹화 끝나고 다 집합이다.
야, 기본 3시간이다.
이런 거 막내가 있어야지, 성훈아.
기본 3시간.
자, 첫 번째 문제 바로 가겠습니다.
정답인가요?
잠시만요. 자, 정답 공개하겠습니다.
아, 떡볶이 맞구나.
자, 떡볶이.
아, 잠시만요.
왜 떡볶이에 부추가 들어가는 거야?
난 아까 꼰대력 테스트 할 때 진짜 양심껏 했거든요. 혜성아, 양심껏 하자. <laughs> 진짜 애써 모르는 척 하는 거 다 보인다.
아니, 떡볶이에 부추가 들어간다는 거는 말이 안 됐거든. 근데 부추가 딱 있더라고. 파였군요. 아, 네, 그러면 다른 문제 주세요. 자, 정답 말씀하시지 마시고 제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맞춰지는지 안 맞춰지는지, 제 돼지력이 얼마인지.
자, 바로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. 혜성이 형 먼저 보시고.
야, 이거는.